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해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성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뉘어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다 보니까 어떤 목사님이 성탄절을 아기들 돌잔치에 비유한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좀 공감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기들 돌잔치 가보셨죠? 예, 그럼 아기 돌잔치의 주인공이 누굴까요? 예, 아기 돌잔치의 주인공은 아기들이지요. 그리고 아기를 낳은 아기의 부모들이 돌잔치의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돌잔치에 초대되어서 온 사람들이 돌잔치에 가면 일단 뭐 부모들에게 축하 인사를 하고, 예, 그리고 아기 얼굴도 한 번씩 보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그 사회자가 이벤트를 할 때, 뭐 돌잡이 할 때, 그럴 때 이제 이제 아기도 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딸랑 그거죠. 예, 그래서 돌잔치에 가서 그냥 뭐 이제 축하 한마디 하고, 그다음에 돌 그렇게 그 아기 돌잡이 하고 그럴 때 잠깐 아기를 볼 뿐이지, 사실은 예, 그냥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나 또 어, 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예, 먹고 <laughs> 그리고 같이 예, 즐기고 어, 웃고 예, 그러느냐고 이제 돌잔치를 다 보냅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유대 땅은 큰 명절을 맞이해서 어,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 땅에 모인 그 사람들은 명절을 즐기려고 예, 그 유대 땅에 모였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 예수님의 탄생도 알지 못했고, 그리고 어, 알지 못했으니까 그것에는 전혀 어, 무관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무지와 사람들의 무관심 속에서 나실 곳이 없어서 말구 위에 나셨습니다.
오늘날 성탄절에도 어, 거리마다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예, 명동이나 종로나 뭐, 어, 젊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가보면 그야말로 사람들이 어, 인산인해지요. 그리고 오색 찬란한 불빛들과 또 캐롤들과 어, 그런 것들이 어, 거리를 메웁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 많은 사람들과 화려한 불빛들과 또 신나는 어, 캐롤 음악들과 어, 그런 것 사이에서 우리 주님은 예, 머무실 빈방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그 마음속에 담아둘 그런 빈자리가 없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이천 년 전에 유대 땅 어느 어, 마을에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던 그 목자들에게 아주 신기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의 이 목자들은, 어, 목동들은 양떼들을 주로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는 들판으로 어, 끌고 가서 들판에서 방목을 하면서 그 양떼를 어, 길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낮에는 뭐 괜찮은데 밤이 되면 예, 그 팔레스타인의 그 이제 그 들판에는 사나운 그런 이제 짐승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나운 짐승들이 양떼를 어, 빈번하게 공격했기 때문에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자들이 어, 교대로 어, 순번을 짜서 교대로 어, 잠을 자지 않으면서 그 양떼를 지켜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다른 날과는 전혀 다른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갑자기 밤 하늘이 갑자기 환한 광채가 빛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한 광채를 주목해 보니까 하늘로부터 수많은 천사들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깜짝 놀랐죠. 난생 처음 보는 정말 놀라운 그런 광경입니다. 그런데 난생 처음 보는 그런 광경 앞에서 목자들은 놀라기보다는 마음속에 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 때에 그 수많은 천사들 가운데 한 천사가 목자들에게 가까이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땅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인지도 곧바로 가르쳐 줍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동네는 유대 베들레헴이죠. 그러니까 오늘 어, 그, 그 유대 베들레헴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아, 그곳에 가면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아기가 바로 그리스도 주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자마자 그 한, 한 천사가 그 말을 하자마자 주위에 있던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일제히 소리를 맞춰서 노래를 합니다. 뭐라고 노래하냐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서 평화로다. 이렇게 일제히 노래를 해요. 그리고 그 노래를 마친 천군과 천사들이 다시 하늘로 쫙 올라갑니다. 그 광경이 다 끝나고 나서 그 목자들은 즉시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가서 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그리고 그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방금 전에 그들이 겪었던 그 모든 일들을 그 마리아와 요셉에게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목자들은 다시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그 이야기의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는 오늘 아침 우리가 그날 밤 천사들이 나타나서 목자들에게 했던 그 이야기, 그 전해준 그 이야기 소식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 뭐 교회마다 예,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뭐 어제 저녁부터 시작해서 아니 이십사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또 성탄절 아침에 교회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또 행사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성탄절은 뭐 하는 날이냐면 뭐 여러 가지 뭐 찬양이나 뭐 성극이나 여러 가지 행사에서 행사 발표회 하는 날이 아니라 성탄절은 바로 그날 밤 천사들이 나타나서 목자에게 해 주었던 그 이야기, 그 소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같이 나누면서 그리스도의 탄생이 오늘날 이 땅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 각자 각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그것을 나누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 천사가 전해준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인지, 그것이 우리에게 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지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서로 나누고 어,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이 바로 성탄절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왜 유대 땅 베들레헴에 있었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 왜 온 백성에게 그 소식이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 어, 베들레헴에서 나셨던 그 그리스도의 탄생이 왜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는 걸까요? 우리가 오늘 이제 그것을 함께 좀 나눠보기를 원하는데, 그 대답은 바로 천사가 전해준 그 소식 속에 그 대답이 들어 있습니다. 천사가 한 말 속에 그 대답이 들어 있다는 거예요. 예, 천사가 뭐라고 말했는지를 우리가 어, 자세히 살펴보면 왜 그 소식이 우리에게까지도, 그 당시 우리는 지금 뭐 이천 년이 지난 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온 백성에게 미칠 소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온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와 그 다음에 어떤 그 공간, 장소를 초월해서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뭐라고 말했는지 우리가 그 말을 다시 한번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천사가 한 말은 그것입니다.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 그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동네에 누가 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구주가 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주가 나셨다. 그리고 그 구주는 곧 그리스도 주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사가 오늘 다윗의 동네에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인데 그 아기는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아기는 바로 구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주, 구주라고 하는 이 말을 영어 성경에서는 세이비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예. 그 영어 성경에 보면 예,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 예. 그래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a savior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구세주 혹은 구원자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어, 헬라어 성경에서는 소테르라고 하는 이런 단어가 쓰였습니다. 근데 이 헬라어 성경에 소테르라고 하는, 그 영어 성경에서는 세이비어, 우리나라 말로는 구주 이렇게 번역된 이 말은 신약 성경에서는 사람에게는, 일반적인 사람에게는 이 단어가 한 번도 쓰이지가 않았습니다. 이 단어는 어, 누구에게 쓰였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만 이 단어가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테르, 세이비어라고 하는 단어가 그렇다는 거예요. 한 두 군데만 찾아볼 텐데 사도행전에 보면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그 다음에 뭐라고요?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누구를 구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삼으셨다. 하나님께서 구주로 삼으셨다라고 하는데 저기 나오는 구주가 바로 소테르, 그 다음에 영어로 세이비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쓰였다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사 장 십 절에 올 한 해 우리가 같이 많이 보았던 그런 말씀인데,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예. 그래서 여기서도 구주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그런 단어이지요. 그래서 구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쓰인 그 단어인데 우리가 보통 구원자, 구세주라고 하는 그런 말로 우리가 쓰고 있지요. 또 천사는 그 구주 아기 예수를 뭐라 그러냐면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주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영어 성경에서도 He is Christ the Lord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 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얘기할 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근데 여러분, 예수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에요. 예, 우리 사람의 이름처럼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이에요. 예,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직분 혹은 뭐 이렇게 그가 하는 역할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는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기름 부음을 어, 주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구약 시대 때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왕, 그 다음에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어떤 영적인 지도, 지도자로, 왕으로, 그리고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특별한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 그리고 그 사람을 세워주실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을 이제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에 보면 이 단어를 어, 마쉬아흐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쓰였고, 아람어에는 우리들이 아는 것처럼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번역하면 아람어에서는 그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특별한 목적으로 하나님의 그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기름 부음을 받은 어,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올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구약에 있었던 선지자들이 그것을 예언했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몇 년간 그것을, 이 메시아를 기다렸나요? 사백 년 이상. 예, 그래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그 사이에 있는 그 사백 년 이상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걸 우리가 메시아 대망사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렇지요. 그런데 이, 아, 우리가 오늘 읽고, 읽고 있는 이 본문 말씀에 천사가 나타나서 그날 밤 그 목자들에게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바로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가 오늘 밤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당장 빨리 달려가서 그 유대 베들레헴의 다윗의 마을에 가면 강보에 쌓여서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볼 텐데 그 아기가 바로 그리스도 주시라는 것입니다. 그 아기가 바로 너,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말구유에 아기의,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하나님에 의해서 온 백성을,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특별한 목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구세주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요? 그날 밤 다윗의 동네에 태어났던 아기 예수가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아기 예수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신가요? 예. 하나님께서 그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세주, 구원자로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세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 그랬는데 어, 무엇으로부터 구원한다는 말일까요?
예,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죄의 결과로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온 예, 죽음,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우리가 이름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 그래서 아기 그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라고요? 예수라고 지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래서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라 그랬는데 그 예수의 이름은 뭐냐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이게 이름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이렇게 이름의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에 의해서 그 일을 하라고 기름 부음, 또 선택을 받은 자, 보내심을 받은 자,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받는 것, 해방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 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같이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에게 드려진 죄와 사망의 법이 해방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예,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아직까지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시는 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어, 만나지 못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오신 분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어, 죄와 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목자들이 가서 어, 천사들이 전해준 어, 베들레헴에 가서 어, 요셉과 마리아를 만나고 그리고 말구 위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를 직접 그들의 눈으로 보았죠. 그거는 뭐냐면 정말 천사들이 했던 말을 사실로 그들이 확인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확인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 그것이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말씀에 이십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말씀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예. 천사들이 했던 말, 그들에게 전해준 소식이 진짜인지 아닌지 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했어요. 그래서 아기 예수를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들이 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 탄생을 확인한 사람, 그것을 사실로 마음속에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나의 삶 가운데에서 예, 하나님께, 예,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지 생각하고 그것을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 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함께 나누고 그 소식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어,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그 사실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